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도라. 형님 지금 어디 가고 있냐면요, 오늘은 오프로드가 아니라 사무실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 세종에 구난이 떴어요. 세종 놀이터에 구난이. 쌈자님이 빠졌다고 해가지고 지금 쌈자 음, 아이디도 쌈자가 뭐야, 발음 안 돼. 쌈자님이 빠졌다고 해가지고 쌈자님 꺼내주러 갑니다. 왜 빠졌지? 근데? 일단 가봐야겠어, 현장을. 그죠? 아니! <laughs> 여기를 혼자 왜 왔어? <laughs>
안녕하십니까, 쌈자입니다.
배 걸린 거야?
배 걸린 것 같은데.
안 나가죠?
안 가?
헛방, 그러니까 내가 윈치 다르라고 그랬잖아.
야, 윈치 필수야.
<laughs>
혼자 빠지면 개고생.
야, 배가 배 걸렸습니다. 배 걸렸어. 락이 없는 차라서 락이 없는 차라서 배 걸렸어요 지금. 나도 나도 윈치부터 달아야겠어. 윈치를 상의하러 가야겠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컨츄리맨입니다. 제가 오늘 여기 찾아온 이유, 제가 요즘 혼자 다니잖아요. 오프로드를 혼자 다니는데 와, 다닐 때마다 너무 빠지는 거예요, 차가. 이 오프로드를 혼자 하려면은 필수템이 있다고 하더라. 필수템. 그 필수템을 장착하는 거를 보러 왔어요. 오늘 어떤 식으로 장착이 되는지. 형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저 요즘 존나 빠져요. <laughs> 혼자 다니니까 안 빠지려면은 이걸 달아야 된다면서요.
그렇죠. 테라칸에서는 락도 중요하지만 끝판왕은 윈치.
그죠?
윈치가 있으면 절벽도 타고 올라갈 수 있어요.
오프로드. 어, 요즘 다 오프로드 차 윈치 다 필수템인가 봐요. 저 할 때만 해도 이렇지 않았는데. 윈치, 이게 그게 윈치예요 지금?
요게 윈치고요.
어디서 구입하셨어요?
이게 여기 보시겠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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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컨츄리맨 아도라에서 사셨구나.
예, 그분이 윈치를 엄청 싸게 파셨어요.
<laughs> 이제 형님 차에다 직접 다실 거예요?
네, 제 차에 먼저 install을 해볼 거예요 오늘.
형님 이건 뭐예요 지금 바닥에 이건?
이게 윈치 베드고요.
아, 베드, 플레이트, 선반이란 얘기죠? 윈치, 윈치가 거기다 올라가는 거죠.
예.
근데 이건 어디서 사셨어요?
이것도 같이 포함으로 윈치랑 우리 컨츄리맨이라고, 예, 컨츄리맨 그 아도라님 아시죠?
아, 우리 사이트에서 사셨구나. <laughs> 아, 아, 조, 좋은 거, 좋은 제품 사시네.
예, 그분한테 저렴하게 구입을 했어요. 예, 예, 요거 같은 경우 구 티.
되게 두껍네요. <laughs> 아, 구티.
예, 윈치가 우리가 견인력이 한 오 점 사 톤 되잖아요.
아,
이거 육 밀리미터 갖다 집어넣고 그럼 나중에 플레이트가 휘어요.
에, 에, 에. 아,
그러니까 단단하게 끝까지 잘 잡고 있게끔.
에, 에, 에.
그리고 누가 설계했는지 모르겠는데요, 테라칸은 진짜 이 제품이 유일해요. 나중에 윈치를 다 장착하고 나면은 진짜 섬유윈치 같은 경우는 윈치를 달았는지 안 달았는지도 모를 정도로 완전 매력.
완전 매립, 감쪽 같다는 얘기죠?
그렇죠.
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니, 앞 범퍼를 내려야 돼요 형님? 하려면은?
응.
아, 범퍼를 내리고.
대략적으로 지금 보는 거죠. 베드가 들어갈 위치.
네, 베드 들어갈 위치랑 범퍼 레일 간섭이랑 이제 일단 여기서 한번 가조립을 할 거예요.
예. 예, 예.
가조립을 해서 범퍼에 이쁘게 딱 매립이 되는지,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완전 조립이 들어가는 거죠.
어. 베드는 다 어느 차든 다 비슷한 위치에 다는 거예요?
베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이시죠?
예, 우리 body up 쳤잖아요 지금 이거를.
예, 예, 이거 상기 차량 같은 경우는 백 밀리미터 body up 차량이에요.
예, 예.
우리 아마 컨츄리맨 매니저님께서 윈치를 달았을 때 범퍼를 이상하게 자른 샷들을 이제 인터넷에서 찾아갖고 샤샤 올려주실 거예요.
아, 예, 예.
그리고 우리 차량 같은 경우는 백 밀리미터 body up을 했으니까 윈치도 마찬가지로 백 밀리미터를 올려 달아줘야 돼요. 원래 자리에서.
아, 원래 원칙이라고 하면 그렇, 그렇겠네.
예.
왜냐면 순정이 다는 위치에다 달면 안 되겠네요.
순정 위치에 달면은 백 밀리미터 body up 같은 경우는 범퍼 밑으로 윈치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되게 보기 싫잖아요.
아,
범퍼를 밑에 단을 이렇게 잘라버려야 되는데.
오프로드 튜닝 차가 다 원리 원칙은 이렇게 달아야 된다는 얘기겠네요.
제 경우에는 그렇게 달고 있어요.
그렇죠. 아, 형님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그냥 다는 차들도 봤거든요, 솔직하게.
예, 근데 이게 저도 많이 봤어요.
<laughs>
어디서 윈치를 달고 오셨는데 범퍼를 다 잘라놓으니까 차이가 너무 보기 싫다고 다시 달아줄 수 있냐고.
아,
그래서 나중에는 윈치 다시 수정을 하고 범퍼까지 같이 교환을 하시는 사례들이 많이 있으세요.
아, 그렇구나. 아, 이게 또 그러면 형님만의 노하우란 얘기네, 결국에는.
뭐 노하울 거라까지는 할 거 없고 그냥
그죠? 무슨 말인지 알았어.
최선을 다해서 깜꼼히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다들 할 수 있는 건데 그냥 안 하는 것 뿐이죠.
아, 아무튼 성격 까탈스러워.
이 동영상을 보시고 아마 제 생각인데 분명 직접 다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
근데 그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그렇죠. 참고 자료가 되겠네.
예.
직접 다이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렇죠. 뭐 같이 오프로드 타시고 즐기시는데 어느 정도 그런 거는 제가 공개해도 상관없는 거잖아요.
응, 응.
뭐 어차피 뭐, 뭐 내 노하우인데 누가 뭐라고 하겠어요, 그런 거를.
응. 깨알 같은 잘난 척. <laughs> 와, 정교하게 딱 줄까지 치는구나.
그래서
저기다 이제 용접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이제 용접하기 전에 우리 아도라님 이 윈치가 지금 신상이잖아요. 이 아도라 메이커가.
그렇죠. 대한민국 최초 공개입니다 지금.
예, 제가 대한민국 최초로 달고 있는 거예요. 일 호차예요, 일 호차.
<laughs>
이제 윈치가 각 제조사별로 약간의 등치가 조금씩 다 틀려요. 그래서 저 베드에 저렇게 용접을 했을 때 제대로 안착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를 테스트를 하고 난 다음에 용접이 들어가는 거죠.
음. 아, 아도라 마크, 아도라 마크 대간지.
보이세요? 나도 컨츄리맨이랑 되게 친한데.
<laughs>
<laughs> 그분 자주 오세요, 저희 샵.
음. 구독자님들, 저를 이 개미지옥으로 빠뜨린 사람이에요, 이분이.
어디 윈치인지 몰라도 끝내주는데?
깔 나죠?
네.
저는 이거 어디 윈치인지 아는데.
<laughs>
구매처는 네이버에서 밴드 검색인가요?
띠디디디디디디디 여기 두두두두두두둥 땅.
<laughs>
열심히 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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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지지고. 오, 저 입술 다는 거야 이제?
자, 입술을 달고 윈치를 안착을 하고.
어, 이뻐 이뻐. <laughs> 이야, 이쁘네.
잘 어울리는데?
깔끔하네. 어. 야, 저희도 일부러 검정색으로 했거든요. 탁월한 선택이네. 전원 케이블이죠 그게?
네. 마이너스 접지선.
음.
윈치는 차대에 직접 접지하는 것보다 원래 접...
네. 배터리 마이너스에다 하는 게 좋아요?
네. 그렇죠. 원래는 차대에 직접 접지가 제일 좋아요. 접지는 짧을수록 좋다. 그거는 전기 쪽의 공식인데, 아, 전기를 너무 많이 먹어서 얘는 여기 밑에 마이너스 단자가 있어요.
아. 네. 아, 마이너스 나 밑에가 있구나.
예, 요거를 꼭 미리 치부를 하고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나중에 이거 끼려면 한숨 나와요.
자, 윈치 다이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직접 하시는 분들 이 영상 꼭 참고 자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오프로드의 장인 신호철님께서 예, 뭐 교과서적인 자료를 지금 만들어주고 계신 거예요. 솔직하게 지금 직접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근데 제가 봤을 때 예, 하지 마세요. 연장 집어 던질 각입니다 지금. 진짜 매립형은 매립형이네. 깔끔하네.
응?
매립형은 매립형이네. 깔끔해.
그럼. 매립형의 장점은 내가 윈치를 꺼내기 전까지는 내 차가 윈치가 있는지 아무도 몰라야 돼.
그러니까 그게 컨트롤 박스라는 거죠.
컨트롤.
어. 아, 지금 컨트롤 박스랑 이제 윈치랑 배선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 이게 일이 많네. 일이 많어. 마이너스 접지가 또 있는 줄 알았는데 이건 이제 무선 리모컨 사용할 때 쓰는 접지선. 어, 어, 무선 리모컨 마이너스 접지도 달고. 핵심 포인트는 윈치는 전기 소모량이 많기 때문에 배터리에 직접 연결해야 된대요.
자, 일단 먼저 무선 리모컨 말고 유선.
네, 유선 리모컨.
원래 컨트롤을 요 밑에 위치해도 돼요.
네.
윈치 위에로. 근데 그거를 위, 위에로 위치하면 나중에 범퍼가 달리면은 쓰다 보면 고장이 나잖아요.
아, 예, 예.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얘로 꽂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들어가야 되죠.
아, 그렇구나. 그래서 컨트롤을 이왕이면 위에 다는 게
예, 위에 달아서 조금 쓰시는 분이 편하게, 예, 편하게.
무선 리모컨이 고장났을 때를 대비하는 거죠, 이제.
자, 볼까요?
오! 쩔어, 쩔어! 이야.
아, 이거 모타 소리 좋은데?
<laughs>
아, 모타 좀 신경 좀 단가 좀 올리셨나봐요.
모터 좋은 거 썼어요. 기어비 좋은 걸로 썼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중요한 건 예.
이제 무선 리모컨 차 안에서도 쉽게 이용할 수 있게끔, 그죠?
그렇죠. 원래 윈치를 쓸 때는 한 분이 안에 타셔서 기아 중립에 브레이크 밟고, 배터리가 백 암페어라 그래도 윈치 같은 경우는 기동전류가 어마어마해요.
음.
그래서 백 암페어 갖고 모질라요. 그럼 시동을 걸어놓고 한 이천 알피엠 정도로 유지를 시켜주면 예, 제네레이터에서 또 발전을 하는 거죠.
음. 아, 알피엠 올려가지고, 어. 알터네이터를 돌려주란 얘기잖아요, 그죠?
이 모터가 타는 이유가 힘이 딸려서도 타지만, 무거운 걸 내가 강제로 당겨도 모터가 터지지만, 기동전류가 모질라면 모든 코일 권선은 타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윈치가 타는구나.
네, 많이 타요. 자, 이번에는 리모컨 테스트 해볼게요.
네.
아, 방향 딱 맞아요.
야.
아웃.
네. 아우. 오케이. 어, 좋아.
솔직히 와이어가 강하긴 한데 나중에 와이어가 파단이 나요. 파단이 나면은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잡다가 보세요. 윈치를 당겨줄 때 이렇게 막 당겨줄 때가 있어요.
예, 예, 예.
와이어 파단 났다 어떻게 되겠어요?
손가락 다치겠구나.
어, 내 손 난리 나는 거죠. 막 잡기 싫죠. 그리고 막 여기가 들어갈 때 이렇게 꺾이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어, 한 번 꺾이면 나올 때 또 꺾여 있더라고요, 계속.
예, 근데 그게 또 문제가 뭐냐면은 꺾인 채로 안 나오면은 자, 어떻게 해야 돼요? 다 분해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섬유 윈치를 추천을 해요. 어차피 일반인이 내가 이거 윈치 달고 뭐 십 톤, 이십 톤 끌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래봐야 테라칸 삼 톤, 고강 다 된 차들 그것만 끌면 되는데 섬유 윈치로 충분합니다.
차에 윈치가 달려 있었어요?
어, 차 나올 때부터 있던 거예요.
야, 완전 진짜 순정, 순정 특파네, 순정 티켓.
우리가 오프를 타다 보면은 차가 일 대일로 마주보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구십 도로 꺾여서, 자, 이게, 예, 이게 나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예, 예. 그렇죠. 지금 요 차를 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나무.
아, 이 차를 빼려고 하는데.
요게 나무라고 생각하면은 이 정도 각밖에 없는데 얘를 당겨줘야 돼요. 그럼 어때요?
그렇죠.
구십 도로 꺾어줘야 되죠.
아, 그럴 때 snatch block 쓰는 거구나.
예, 그럴 때 snatch block. 원래 이 차도 사람이 타서 브레이크를 밟아줘야 되는데
예, 예. 아, 이런 식으로 각을 만들어서 당기는 거구나, snatch block을 이용해가지고. 아, 그래서 윈치랑 snatch block은 필수네.
필수품이에요, 필수품.
어. 야. 아, 형님, 아무튼 오늘 진짜 고생 너무 많이 하셨어요.
우리 날 더운데 오늘 아도라님 오셔가지고 촬영하시느라고 매우 고생하셨어요, 진짜.
예.
<laughs>
자, 형님들.
밀어서 넣어드릴게요.
이제는 사람들이 점점 하드코어한 데를 찾아가잖아요. 윈치도 필수품이 돼버렸어요. 저도 빨리 달아야겠습니다.